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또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둔합니다. 귀를 여시고 마음을 여셔서 깨닫게 하셔서 오늘도 주의 마음과 주의 뜻을 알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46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136쪽 누가복음 22장 39절부터 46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들을 떠나 돌 던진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아멘. 고난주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33년의 인생을 이 땅에 사셨고 3년의 공생애 사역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3년의 공생애 사역 중에 인간적으로 볼 때, 우리의 몸을 입고 오는 인간적으로 볼 때 가장 힘들고 어려운 시기가 언제냐고 묻는다면 아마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라고 봅니다. 성찬식을 하시고 그리고 가룟 유다에게 너 할 일을 하라 하시면서 그분이 십자가를 지기 바로 전에 그 순간, 하나님의 뜻 안에 자기가 있는 그 순간과 바로 그 순간에 12제자의 한 명이 자기를 배신하러 가르고 있는 그 상황 속에, 그리고 좀 있으면 이제 팔려가는 그 제자들이 떠나는 세상적이요 인간적으로 말한다면 가장 외로운 그 순간에 그 직면한 그 순간이 겟세마네 동산의 그 기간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요, 어떤 그 어려움이 올 때 가장 두려울 때가 언제냐면 바로 그 직전에 임할 때입니다.
문제가 터져버리면 오히려 그냥 지나갈 수도 있고 또 벌을 받으면 오히려 견뎌나갑니다. 그런데 그 직전에 오면 그 공포감에 못 이겨서 우리가 뉴스에서 많이 보죠. 어떤 비리나 문제가 터질 때 사람들이 언제 자살을 하냐면 문제가 터져 차라리 경찰서에 끌려가서 할 때는 버티는데 그 직전에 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오는 이 공포감은 앞으로 겪을 일은 자기가 상상하지 않는 거기에 눌려버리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 인생을 보면 예수님이 과연 거기에 눌렸는가? 예수님이 진짜 이 고통 속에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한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오늘 좀 그 말씀보다는 예수님이 어쨌든 이런 기도는 자기의 그 속마음을 다 드러내고 한 기도는 예수님의 3년의 공생애 가운데 유일한 겁니다. 그분이 그 속에 있는 마음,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드러낸 사건은 겟세마네 동산이 유일한 겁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진짜 나 하나님 뜻 하기 너무 힘듭니다는 우리와 같은 마음일까? 그런 의미에서일까? 그렇게 쉽게 판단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렇게 쉽게. 왜냐하면 예수님과 우리가 느끼는 감각과 뜻과 상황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겟세마네 동산은 나중에 우리가 예수님의 이야기를 따라가면서 이 문제는 조금 깊게 다룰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속에 좀 나누고 싶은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면서 기도만 하나님께 하면서 한 게 아니라 기도하면서 제자들을 찾아와서 권면합니다. 계속, 계속 권면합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자기의 문제만 빠졌다는 것이 아닙니다. 보통 자기의 어려움과 자기의 문제만 빠진 사람들은 옆에를 돌아보지 못합니다. 다 자기 생각에 빠집니다. 그래서 실수를 더하죠. 예수님께서 지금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면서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기도하라고 권면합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 번 기도하시는데 기도하시고 와서 제자들에게 권면하고 또 기도하시고 권면하고 기도하시고 권면합니다. 자, 마태복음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7절 38절 볼게요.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 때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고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또 기도하고 오셔서 40절 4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걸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그럽니다. 예수님이 내가 지는 십자가가 너무 힘드니까 나는 중보기도가 필요하다라고 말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앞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합니다. 내가 시험에 들었으니, 내가 죽게 되었으니 너희가 나를 위해 기도하라가 아니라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있을 때 여러분 얼마나 많은 유혹과 시험이 있었겠습니까? 그분이 공생애를 시작하는 그 순간 40일 광야 금식 기도를 했을 때부터 사단은 그가 하나님 뜻대로 가지 않도록 그때부터 그의 유혹과 시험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그 시험과 유혹을 이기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의 시험과 유혹을 넘어서서 이제 이 사건은 제자들에게 엄청난 유혹과 시험이 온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길을 가고 있지만 제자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한 시간도 나와 함께 기도하지 못하냐. 단순히 한 시간을 말하는 게 아니라 짧은 시간도 너희는 기도하지 않느냐. 기도하지 않느냐. 마음은 원이로되, 이 마음이라는 것은 영으로도 번역됩니다. 영은 원이지만 육신이 약하구나. 육신에 끌려가구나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원했을까요? 제자들에게 왜 이 말을 계속 기도하고 와서 제자들에게 계속 권면했을까요? 예수님이 가신 길은 예수님만 가신 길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삶은 세상 사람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해서 시험이 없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초신자들이 어떤 예수 믿다가 어떤 당황을 하냐면, 자기는 예수를 믿으면 삶이 다 좋고 괜찮고 아름답고 시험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했는데 시험이 더 많은 거예요. 어떤 때는 예수님 때문에 더 어려움을 겪어요. 근데 당황을 해요. 내가 이럴 바에는 내가 왜 예수를 믿었지 그래요. 예수를 믿는 게 샤마니처럼 어떤 문제와 평안을 이 땅에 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예수 믿고 가는 하나하나의 삶은 끊임없는 시험과 유혹에 직면합니다. 그것이 없다면 여러분 예수 믿는 게 아닙니다. 시험과 유혹이 없다는 것은 사단이 인정하는 삶 아닙니까? 그렇지 않아요? 아니, 사단이 공격할 게 없는 삶은 사단과 똑같이 살아가는 삶 아니에요? 여러분이 사단과 원치 않는 삶을 살아야 사단이 여러분을 공격하고 시험하고 유혹하죠. 시험과 유혹은 하나님 뜻대로 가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상한 추상적인 개념을 갖습니다. 교회도 문제가 많습니다. 문제가 없는 교회가 교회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리스도의 삶과 교회는 문제를 겪는 겁니다. 그러나 문제에 끌려가지 않고 문제에 무너지지 않고 그 문제를 이겨내는 것이 그리스도의 삶이며 교회의 모습입니다. 추상적인 개념의 신앙을 갖지 마십시오, 여러분. 주님은 태어날 때부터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한 번도 문제와 시험에 피해간 적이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길을 계속해서 가십니다. 가장 중요한 순간도 그분은 가십니다. 왜? 시험과 유혹을 이기는 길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자기가 그렇게 이겼듯이 승리했듯이 제자들에게도 그 승리의 방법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오늘 누가복음 22장 40절 보십시오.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리고 42절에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내 원대로, 내 뜻대로. 그게 우리를 유혹하게 만드는 거죠. 시험과 유혹은 다 여기서 오죠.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데서. 예수님이 이기는 승리의 방법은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누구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근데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데는 어떻게 돼요? 쉬워요? 아니죠. 영은 원하되 우리의 육신이 안 되는 거죠. 예수님이 또 말씀하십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44절에 땀이 떨어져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고 나서 45, 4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 위에 일어나 제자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제자들이 왜 슬픔에 빠졌을까요? 예수님이 자기가 원하는 길을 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당하는 길이, 그들이 예수님을 쫓았던 것이 그들이 원하는 것이 이 길이 아니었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자느냐? 이것이 단순한 육체적인 잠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영적으로 왜 자고 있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시험, 인간의 나약한 유혹과 이 속에 마음속에 있는 걸 쫓아내서 벌어지는 것. 근데 주님은 이렇게 명령합니다. 일어나 기도하라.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이 십자가 앞에 그분은 깨어 기도했고 일어나 기도했고 시험을 이기고 끝까지 하나님께 충성한 그 승리의 방법이 하나님을 붙잡아라. 어디를 쳐다보고 있느냐 도대체. 일어나 기도하라. 고난주간입니다. 정신 차리고 하나님 앞에 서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연합하는 존재입니다. 사람도 아니고 세상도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서고 가면 배반했던 제자들, 무너졌던 제자들도 다 일어나는 겁니다. 그게 기독교인입니다. 세상과 똑같은 환난과 어려움이 있지만 기독교인은 하나님 앞에 서는 겁니다. 주님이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이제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를 끝나고 십자가를 지시고 가면서 곧 제자들에게 배반당하며 제자들이 떠나는 그 와중 속에 예수님은 하나님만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제자들에게 일어나 기도하라. 이 준엄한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 고난주간 속 안에 여러분 일어나 기도하시고 주님 바라보시면서 주님을 뜻을 쫓아가는 예수님처럼 성도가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